안녕하세요. 알기 쉽고 재미있는 경제 이야기 머니라떼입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이 EPC 전문 기업인 삼성엔지니어링인데요. EPC란 설계, 조달, 시공의 영어 단어 첫 글자를 딴 말로 대형 건설 프로젝트나 인프라 사업 계약을 따낸 사업자가 부품, 소재 조달, 공사까지 원스톱으로 제공하는 형태의 사업을 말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중동발 플랜트 사업에 큰 수혜를 입을 S&T 에너지에 대해 샅샅이 살펴봤었는데요. 현재 중동 플랜트 시장은 이 장기 호황의 초입이죠. 삼성엔지니어링 또한 중동의 석유화학 산업 육성 정책에 힘입어 앞으로 거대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어요. 이뿐만 아니라 이 삼성그룹의 지속적인 발주 확대까지 예고돼 있기 때문에 매출이 더욱 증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엄청난 성장을 예고하고 있는 삼성엔지니어링 함께 살펴보시죠. 보통 건설업 하면 빌딩이나 아파트를 짓는 사업이라 생각하실 텐데요. 건설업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우선 토목으로 기반시설인 도로, 다리, 터널, 항구, 댐 등 인프라 구조물을 설계하고 건설하는 분야입니다. 두 번째는 건축 분야인데 사람이 살거나 물건 등을 보관하는 역할을 하는 아파트, 주택, 학교, 빌딩 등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건축 부문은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택지 부족으로 현재 성장이 둔화되고 있죠. 또한 정부 규제에 민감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오늘 살펴볼 플랜트입니다. 플랜트는 원료, 중간재, 최종 제품을 제조하는 설비 산업을 뜻하는데요. 공장이나 제조시설 또는 산업시설을 건설하고 운영하는 사업을 가리킵니다. 일반적으로 대규모 공업시설로 화학, 석유, 석탄, 석회석, 철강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사용되는데 특징으론 프로젝트의 수주부터 시작해 설계와 조달, 시공을 포함해서 전조사, 파이낸싱, 유지보수 등의 서비스 분야까지 그 사업이 확대되고 있어요. 이 플랜트 산업은 어느 분야보다 부가가치가 높은 지식 집약적인 산업으로 관련 사업으로의 파급 효과가 크고 제조업과 서비스업의 성격을 동시에 가진 융합산업입니다. 플랜트 산업의 대표적인 사업 분야는 건설을 실행하는 EPC 사업입니다. 그런데 이 EPC를 실행하기 전에 FEED라고 불리는 기본 설계 단계를 거쳐야 하는데요. EPC 계약 전에 비용이나 기간, 소요 인력 등을 추산해 공사의 기본 토대를 마련하는 설계예요. 공사의 밑그림을 그리는 중요한 단계여서 FEED 계약을 수주하면 향후 EPC 최종 계약에서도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게 되기 때문에 FEED부터 EPC까지 한 번에 진행하는 것이 중요한 경쟁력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우리나라 주요 건설사들은 주로 어떤 부문을 주력으로 하고 있을까요? 지난 2007년부터 2012년까지 건설업계는 대플랜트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중동에서 플랜트 발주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우리나라 건설업계는 엄청난 호황을 맞았었죠. 그 배경엔 2003년 미국의 이라크 침공 이후 지속적인 유가 상승에 힘입은 중동 산유국들의 오일머니가 있었는데요. 2005년 삼성 엔지니어링이 사우디에서 석유화학 플랜트 3개를 따는 것을 시작으로 2007년엔 국내 EPC 기업들의 중동 내 점유율이 45%까지 치솟았었어요. 하지만 2009년 금융위기가 닥치자 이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취소되며 위기가 찾아오죠. 그런데 국내 EPC 기업들은 이 위기를 기회 삼아 한 단계 더 도약했어요. 예산 절감을 제시해 사우디 주베일 정유공장 프로젝트에서의 전체의 36%에 달하는 그런 수주를 받아오는 활약을 보였죠. 이후 2012년엔 중동 석유화학 프로젝트 수주 규모 상위 5개 중 4개 업체는 모두 한국 기업으로 전체 수주 금액이 무려 14조를 넘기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수주를 따낼 수 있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가 수주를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인데요. 결국 이로 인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2013년 사우디의 자국민 실업률이 급등하자 자국민 고용 우선 정책을 펼치기 시작한 것인데요. 문제는 사우디의 건설 노동자들이 이 기존 노동자보다 그 숙련도가 아주 형편없이 떨어졌다는 것이었어요. 비숙련 노동자들이 대거 유입되자 필연적으로 공사가 지연되었고 이는 공사 원가를 증가시켰습니다. 가뜩이나 저가 수주로 원가율이 악화되었는데 엎친 데 덮친 격이었던 거죠. 실제 당시 사우디 현지의 공사 현장 인건비는 2011년 대비 약 93%나 급등했는데 생산성은 40%나 감소했어요. 2014년엔 이 삼성 엔지니어링이 시공하는 사우디 샤이바 현장 공사 지연으로 2,300억 원 규모의 추가 원가가 발생하기도 했었죠. 결국 엄청난 손실을 입은 후 별다른 방안을 찾지 못한 대형 건설사들은 국내 주택시장으로 그 눈길을 돌렸습니다. 공급 부족 등의 이유로 과열됐던 국내 주택시장, 부동산 불패 신화로 불리며 고공행진이 계속됐었죠. 주택 공급 부족으로 시세가는 상승을 했지만 신규 주택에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됐기에 청약에만 성공하면 차익을 거두기 쉬운 구조였던 것도 한몫을 차지했습니다. 이에 해외 플랜트 사업보다 기술적 난이도는 낮으면서도 마진은 높은 주택사업에 너나 할 것 없이 뛰어들게 됩니다. 구체적인 수치를 보면 2013년 이후 주요 4개 건설사들의 국내 매출은 연평균 12.1%씩 성장했으며 대형 건설 4사의 2014년 주택 건축 매출 비중은 36%였으나 2021년에는 62%로 치솟았어요. 그런데 이 코로나로 인한 역대급 유동성 파티가 끝나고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며 양적 긴축을 시행한 지 1년이 넘은 지금의 상황은 어떨까요? 매매 절벽 등 부동산 하락이 계속되고 있죠. 반대로 유가 급등으로 다시 부를 축적한 중동 산유국들은 각종 플랜트 대량 발주를 서두르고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건설사들이 국내 주택시장으로 발길을 돌렸을 때 오직 플랜트만을 고집해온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국내 유일 순수 플랜트 EPC 기업인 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사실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2012년 저가 수주의 여파로 2013년 9조 8,600억이라는 사상 최대 매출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1조가 넘는 영업 손실과 7천억의 단기 순손실이란 쓰디쓴 고배를 마셔야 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주택시장이 아닌 이 플랜트 EPC 사업에 매진을 했는데요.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기존의 정유, 석유화학, 가스 등 화공 플랜트의 부진을 환경 설비와 산업 생산시설을 짓는 비화공 플랜트가 선방해줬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2014년 34%에 불과하던 비화공 부문의 매출이 2016년에 86%로 증가했어요. 삼성 엔지니어링의 주요 사업 분야는 화공과 비화공 플랜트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화공 플랜트의 경우 사우디 국영 석유기업인 아람코 등 굵직한 고객사들을 두고 있습니다. 2021년엔 창사 이래 최대 수주 금액인 4조 5천억 원 규모의 멕시코 도스보카스 정유 프로젝트 수주에 성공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 지난 S&T 에너지에서도 말씀드렸듯 국제유가 상승으로 배를 불린 중동 산유국발 플랜트 대호황기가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특히 넷 제로로 넘어가는 천연가스와 LNG 투자에 박차를 가하며 공격적인 투자를 이어가고 있어요. 이 기조에 힘입어 삼성 엔지니어링이 올해 역대 최고 수준의 수주를 달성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화공 부문의 신규 수주액은 약 3조 9천억 원이었지만 올해는 무려 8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동이 이 사활을 걸고 있는 분야가 있죠. 그동안 석유 수출로 막대한 부를 축적했지만 전 세계적인 탄소 중립 정책과 함께 급격히 성장 중인 신재생 에너지가 중동의 에너지 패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석유 소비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자동차가 전기 자동차로 바뀌면서 앞으로 기름을 쓰지 않을 것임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에 중동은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석유화학 대규모 프로젝트를 발표했어요. 석유화학을 국가 육성 산업으로 채택해 산유국으로 원재료 자체 조달을 통해 수익성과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플랜트 사업에 계속해서 집중했던 삼성 엔지니어링은 중동은 물론 동남아까지 석유화학 플랜트 수주 경력이 많습니다. 이 글로벌 EPC 업체로서 중동 석유화학 수주 파이프라인을 수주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죠. 물은 들어오고 있고 노를 힘차게 저을 시점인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신재생 에너지로의 전환이 요구되자 선택한 분야인 수소입니다.
중동이 이 석유가 사라지고 다가올 신재생 에너지 시대에 정책적으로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장기 미래 산업 중 하나가 바로 수소인데요. 가장 큰 이유는 강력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원재료인 천연가스가 풍부하기 때문에 생산 비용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나 일본, 독일과 같이 이 천연가스 매장량이 적은 나라는 수소 1kg당 2.3달러의 생산 비용이 발생하지만 매장량이 풍부한 중동과 미국의 경우에는 1.2달러로 비용이 그 절반밖에 되지 않아요. 사우디의 650조 원이 넘는 대규모 네옴시티 프로젝트인 도시 내 2030년 세계 최대 규모의 그린수소 생산공장 건설 계획을 포함하고 있는데 하루 650만 톤의 그린수소 생산과 매년 120만 톤의 그린 암모니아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수소를 통해 에너지 패권을 이어나가려는 의도인데요. 이 아랍에미리트 UAE 또한 막대한 천연가스 매장량과 높은 가격 경쟁력을 기반으로 수소 생산량을 연간 30만 톤에서 50만 톤으로 확보, 2030년 글로벌 수소 시장 점유율 25%를 목표로 대규모 투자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런 수소 에너지 개발 사업은 중동뿐 아니라 북아프리카 전 지역으로 확장되는 추세여서 수소 생산 시설을 확보하기 위한 플랜트 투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2026년까지 예정된 발주 금액이 무려 35조 원에 이릅니다. 그리고 삼성 엔지니어링은 예전부터 수소 플랜트에 사용되는 핵심 설비를 시공하고 있죠. 따라서 기존 EPC 파이프라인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삼성 엔지니어링의 2022년 전체 사업 투자 금액 1,500억 중 780억이 친환경 신사업에 대한 투자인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사라왁 수소 플랜트 수주를 시작으로 이 수소 플랜트 시장을 선제적으로 확보해 나가고 있는 중으로 앞으로 계속해서 신규 수주를 따낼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